준비할 시간을 줘야 되지 않겠어? 응? 여기 우리 유튜버님들에게 또 인사할 시간을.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그러나 현재 유튜브에 지금 시청하시는 분은
안녕하십니까?
빵명. <laughs> 바바바바. 아, 근데 3분 잠깐만 기다려. 내가 초시에 가져올게. 바바바바바바바. 근데 문제가 생겼어. 나 이거 사용법을 몰라. <laughs> 나 이거 사용법을 몰라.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니? 응? 뭘 눌러야 도대체 되는 거야? 아시는 분 계신가요? 아, 이거 아닌데. 키우고 싶었던 건데, 얼굴. 보자. 사용법을. 어? 아닌데? 저기요. 계시나요, 여러분? 야, 이거 시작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야! 말해라, 킷. 스타트. 스톱. 스타트. 왜 안 되는 거야? <laughs> Hi! <laughs> Nice meet you. <laughs> 뭐래? 과학 수업인가요? No! Sewing! Sewing class! Now! <laughs> 오, 됐다, 됐다! 오케이, 오케이. 3분! 3분 만에 파우치 만들기 시작할게요. 빠밤, 빰, 빠바밤. 얘를 어디다가 둬야 될까? 이렇게 둬야 되나? 이렇게. <laughs> 기다려봐. 나에게 희한한 능력이 있어. 아침에 꼭 뭐를 보잖아? 치워놓으면은 그게 꼭 쓸 일이 생겨. 내가 오늘 아침에 이거를 봤거든? 그래서 내가 이걸 서랍에다가 그냥 대충 던져놨는데 이게 필요하네, 오늘. 짠! 아! Oh my god. 나 얘가 <laughs> 있는 줄 알았어. 이게 뭔가요?
뭐지, 이거 아닌데. <laughs> 됐어. 이렇게 하면 돼. 야, 3분 만에. 초 잰다. 초 잰다. 일단 원래 <laughs> 몰라 일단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초초초 간단 파우치만들기. 지퍼를 달아줍니다. 야, 타이머가 막 움직여. <laughs> 그리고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시간이 가는데. 아이씨. 지퍼를 닫아요. 짜자잔. 한쪽을 박았어요. 그 다음에 반대쪽을 이렇게. 아, 큰일 났다. 아, 미실이 검정색이야! <laughs> 미실이 검정색이야, 지금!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는 거야? 지금 1분 10초 지났어. 야, <laughs> 얘 자꾸 움직여. 얘를 어디다가 둬야지 잘 보이는 거야? 이렇게 놔야 되나? 미션 실패. <laughs> 다음에 다시 도전해야 되나? <laughs> 아, 나 왜 미실이 검정색이야? 이거 전국 사기꾼이 되는 건가요? <laughs> 1분 53초. 야, 실까지 왜 빠지고 난리야? <laughs> 2분 6초. 당황하지 않고. <laughs> 2분 16초. 아, 이거 실 계속 빠질 것 같은데? 안 돼! <laughs> 2분 40초. 야, 실까지 막 걸리고 있어.
땡! 어? 어? 여기 실이 풀렸어. 박았는데. 뭐야. <laughs> 여튼 여러분 3분 됩니다. <laughs> 미실까지 없어. <laughs> 미실까지 없어 지금. 신은 내 편이 아니었어. 에휴. 보셨죠 여러분? 그러니까 항상 미실이 있는지 확인하시고, 우린 또 여기서 교훈을 얻습니다. 준비는 철저하게. 리액션? 리액션? 아니다. <laughs> 리액션은 어디서 나니? 리허설 한번 하고, 항상 미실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거만 떨지 말기. <laughs> 근데 3분 만에 된다니까 이거는 다시 도전해 볼게요. <laughs> 예? 잠시만요. 해석 좀 하고. Are you? <laughs> 라고 왔어. <laughs> No! No! No comedian! <laughs> Sewing class! <laughs> 나보고 코미디언. 어이없구만. 당황하지 않고 기다려봐요. 이 뜯는 거는 1도 아니야. 내가 다시 3분에 도전해줄게.
My 유튜버 <laughs> 시청자님들, 저 코미디 하는 거 아닙니다. Wait a minute! 이게 파우치 3초, 3초 아니야. 아니, 자꾸 말이 자꾸 3초라고 나오냐. 3분 만에 파우치 만들기 초초초 간단 시작해볼게요. 응? 그럼 4분으로 할까, 우리? <laughs> 4분으로 할까? 매니저 지각! <laughs> 됐다. 이제 확실히 하는 방법을 알았어. 이게 세팅. 잠깐만. 됐어. 5분? 5분은 충분하죠. 완전. 5분은 충분하지. 자, 4분? 4분으로 <laughs> 하자, 우리. <laughs> 4분 만에 파우치 만들기 해볼게요. 스타트. 먼저 지퍼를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서 달아줄 거예요. 반대쪽 원단 끄트머리를 반대쪽 지퍼에다가 이렇게 반대쪽 여기에다가 달아주세요. 박음질을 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왜 불안해? 뭐가 불안해, 언니? <laughs> 절 믿으세요! 그리고 나서 지퍼를 열어줘요. 이렇게 열어주고, 이제 얘네가 이렇게 놔두면은 여기 시접 부분이 막 돌아다니기 때문에 상침을 해줄게요. 상침! 이러면서 슬쩍 <laughs> 초시계를 화면 밖으로 <laughs> 미는 거야. 그리고 나서 조작을 <laughs> 지연 까꿍!
아참! 송송 언니도 까꿍! <laughs> 양쪽 다 이렇게 상침을 해줬어요. 이렇게. 지퍼를 닫아줍니다. 여기까지만 닫을게요. 이거는. 보통 우리가 지퍼 이거 파우치 만들 때 이렇게 해서 여기를 박잖아요. 이거는 여기 위에를 살짝 남겨주는 거예요. 이렇게 박아. 지퍼 부분은 여러 번 박아서 튼튼하게 해주고 또다시 초시계를 슬쩍 밀어. 짠, 짠. 그리고 반대쪽도 여기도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. 박아줄 때, 실 끊어졌어. 실 빠졌어, 바늘에서. 이렇게 하고. 또 벌어지지 않게 해주고 가위로 남은 지퍼 싹둑 싹둑. 그리고 지퍼 열어주고 뒤집어주면은, 아, 이거 뒤집는 것까지 해야지 성공인 거야? <laughs> 성공! 모서리까지! <laughs> 모서리까지요? 언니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는 사람이 더 안 되니까. <laughs> 모서리까지? 모서리까지 하면은 5분? 빠바밤. 여성용 필수 아이템 시크릿 파우치도 되고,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파우치도 되고, 애들 조그맣게 만들면은 애들 약 파우치도 돼요. 도전해보세요. 좀 더 크게 만들면은 화장품 파우치도 되고. 이런 기법이 있다는 거.
빰. 알아두시길 바래요. <laughs> 자, 이제 본격적으로. 쓸만하니 실용적이다? 누나 괜찮으세요? 뭐가 괜찮아? 응? 뭐가 괜찮다는 거지? <laughs> 근데 <clears throat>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어떻게든 알 사람은 <laughs> 어떻게든 알아내. 그리고 이거를 내가 최초로 만든 것도 아니고 인터넷 뒤지면 다 나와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유튜브를 보고 있는 사람은 어느 정도 만드는 방법을 다 뒤져봤을 거야. 누나 방송 보면서 잘 된 사람 있으면 좋겠네. 그 전에 내가 잘 돼야 돼. <laughs> 여러분, 밀어주십시오. 진짜 유튜브나 찾아보시는 분들은, 미싱 방송을 찾아보시는 분들은 이미 다 검색을 다 해볼 대로 다 해보신 분들이야. <laughs> 요새는 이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간접 경험을 많이 합니다. 그쵸? 어떻게 보면은 이 방송을 보고 있는 것도 대리만족? 간접 경험? 아, 저 사람은 저렇게 만드는구나? 이런 걸 보잖아요. 느낄 수가 있잖아. 근데 여러분, 보지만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. 이 경험은 또 틀리거든요. 눈으로 보는 거랑 경험은 틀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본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내가 마치 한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는데 한번 도전해보세요. 우리 송송 언니처럼, 테디 언니처럼. <laughs> 빠바방 화이팅! <laughs> 그러면 이제 원피스를 만들어 볼게요. 원피스는 분 안 잴 거야. 지금 하고 있어요. 훌륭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티 하나 만드는 거를 배웠잖아요. 티셔츠 하는 법을 배우셨으면 티셔츠를 많이 만들어 보세요. 한 번만 만들지 말고 이거를 완전히 내게 될 때까지 만들어 보세요. 그래야지 응용도 되고 변형하는 것도 나중에 가능하거든요.